예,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계속해서 어, 신약성경 로마서의 말씀으로 복음과 믿음이라는 주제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받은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구원은 은혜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함께 받기를 소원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아, 은혜라는 말을 가끔 사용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이 세상을 살면서 은혜라는 말을 언제 사용합니까? 아마도 우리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으로부터 그 어떤 큰 도움을 받았을 때 우리는 많은 경우 은혜를 입었다라고 고백하곤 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은 부모님의 은혜라고 우리는, 우리는 흔히 이야기합니다. 학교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우리는 스승의 은혜라는 말을 많이 사용합니다. 아, 북쪽에서는 선생님의 은혜라는 말을 많이 하지요. 그리고 사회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직장 상사의 은혜, 인생 선배의 은혜 등 은혜라는 말을 많이 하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곤 합니다. 은혜란 말을 우리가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어떤 경우는 우리가 입발림으로 상대에 대한 인사로 우리가 은혜란 말을 사용할 때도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를 놓고 보면 많은 은혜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은혜라고 고백한다면 이 자리에 계신 김성호 목사님을 중국에서 만난 것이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은혜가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김성호 목사님을 만나지 못했다면 저는 하나님도 만나지 못했을 것이고 또 중국에서 저의 운명이 어떻게 되었을지도 모르기 때문입니다. 아마 마찬가지일 겁니다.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도 저와 같이 인생의 길을 걸으면서 많은 은혜를 경험했을 것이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믿는 기독교에서 가르치고 있는 은혜는 우리가 이 세상에서 살면서 경험하게 되는 은혜와는 본질적으로 다른 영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교에서는 은혜를 좀 다르게 은총이라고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보통 은총이, 은총이다 할 때 은총이란 단어는 헬라어로 카리스라는 단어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이 카리스라는 헬라어 단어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수여되는 하나님의 선물을 이야기할 때 카리스라는 단어를 사용하곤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기독교에서 은총이라는 단어를 사용할 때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하나님의 구원을 고백할 때 우리는 은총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곤 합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배우고 있는 신약성경 로마서의 말씀에서도 사도 바울은 우리 인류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죄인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이 하나님의 목적이긴 하지만 이스라엘 민족의 지속되는 불순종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관심사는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온 인류의 구원이 되었으며 온 인류의 구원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깨우치고 나아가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를 완성하실 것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그리하여 온 이스라엘이 구원을 받으리라. 기록된 바 구원자가 시온에서 오사 야곱에게서 경건하지 않는 것을 돌이키시겠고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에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라고 사도 바울은 구약성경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신약성경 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신비에 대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말씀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신비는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으로 선택하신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이 아닌 이방 민족을 구원의 대상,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백성으로 선택하신 것이 하나님의 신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방인들을 구원을, 이방인들의 구원을 통하여 하나님의 선민인 이스라엘 민족을 깨우치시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신비의 역사라고 사도 바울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신비라는 말이 어떤 말입니까? 신비로는, 신비는 인간으로서는 알 수 없는 그 어떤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가리킬 때 흔히 신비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역사학자들이 신비라고 할 때 세계의 불가사리의 신비, 예? 이집트의 신비가 뭡니까? 예? 스핑크스도 있고 피라미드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때 당시 인간의 그 역사로서는 알 수 없는 그러한 불가사의적인 그러한 현상을 신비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사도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맨 처음 구원의 민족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선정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이 이스라엘 민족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겠다고 했는데 그 이스라엘 민족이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의 죄를 지음으로 인하여 하나님은 이방 민족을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으로 선택을 하셨다는. 근데 사도 바울이 뭡니까? 이 이방 민족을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으로 선택하신 것이 하나님의 신비라는 거예요. 왜요? 우리 이방 민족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민족입니까? 진멸되어야 할 민족, 심판받아야 할 민족이란 말이죠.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때 하나님이 그 이, 가나안 땅에서 살고 있는 이방 민족을 어떻게 하라고 했어요? 한 명도 남김없이 진멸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 이방 민족을 하나님은 구원의 백성으로 삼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느 본문 말씀에서 복음으로 따지면 우리는 이스라엘 민족과 원수된 자임에는 분명하지만 원수된 자가 맞지 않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택하심으로 인하여 우리는 구원을 받은 자가 되기 때문에 우리는 분명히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임을 증거하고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리고 이게 하나님의 신비라는 거예요. 오늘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우리에게 사도 바울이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선민으로 선택하셨을 때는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를 하나님이 선택, 선하신 계획대로 만드실 거룩한 회복의 뜻이 담겨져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너로 인하여 내 민족을 바다의 모래와 같이 만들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백성으로 삼았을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어떤 말씀을 주셨, 주셨습니까? 구약성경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런 말씀을 주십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선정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은 하나님이 거룩하기 때문에 거룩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구약성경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의 말씀에서 나오는 거룩이라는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코페시라는 단어로 이 단어의 뜻은 분리, 구별되었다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룩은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들은 이 세상의 모든 것에서 분리되었다는 뜻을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거룩해, 거룩하게 이 세상과 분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죄악의 길을 걸어왔기 때문에 하나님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를 십자가로 하나가 되게 하셨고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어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으니 이 하나님의 구원이야말로 진정한 의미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신약성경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에서는 우리에게 이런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과 중간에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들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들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또 오셔서 먼데 있는 너희에게 평안을 전하시고 가까운 데 있는 자들에게 평안을 전하셨으니 이는 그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한 성령 안에서 아버지께 나아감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모두가 누리는 하나님의 이 은혜, 이 세상을 살면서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백성으로 살 수 있는 이 은혜가 거저 주어진 은혜가 아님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오늘 우리가 누리는 이 구원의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있기에 가능한 십자가의 은혜가 되는 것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는 값비싼 은혜입니다. 왜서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외아들이신 성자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이 세상에 보내시어 우리의 모든 죄를 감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모든 피를 다 쏟으시고 죽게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우리 인간의 죄가 너무 무거워 주께까지 피 흘림이 없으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구약시대의 이스라엘 민족은 어린 양을 잡아 하나님 앞에 속죄물로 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악을 위하여 십자가의 자신을 희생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이 세상 그 어느 아버지가 죄인된 타인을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자신의 아들의 생명까지 내어놓으면서 그 타인의 죄를 용서할 아버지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위하여 그렇게 하셨다는 영적인 진리를 우리는 믿고 우리의 구원의 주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이 세상에서 최선의 삶을 다 사시는 우리 모든 믿음의 가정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신약성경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삼 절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이 구원의 은혜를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라고 고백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 로마서 십일 장 삼십사 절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온 인류의 구원을 위하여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죄 많은 이 세상으로 구원의 주님으로 구원의 메시아로 보내주실 줄은 그 누구도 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보내주셨습니다.
아멘.
왜냐하면 하나님 외에는 인류 구원을 이루실 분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 자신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간은 이미 인간의 첫 조상인 아담과 하와의 범죄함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서는 죄인된 존재로 밖에는 나설 수 없기 때문에 이 세상의 어느 인간도 우리 인간의 죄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구원의 백성이라면 우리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값싼 은혜로 여겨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우리는 늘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깊이 간직하고 이 세상을 살아야 합니다.
아멘.
그럴 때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의 삶으로 이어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멘.
이 복된 구원의 삶 다 사시는 우리 아름다운 꿈의 교회 모든 믿음의 가족 여러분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